고요. 먼저 보냈고, 자, 짧게 들어옵니다. 들어왔습니다.
샷. 한 점 차까지 추격에 성공합니다.
살짝 키스 났고
다니엘 산체스. 스코어 십이 대 십일.
어려워 보이는데요?
지금 뭐 넣어치기는 뭐 시도를 안 할 걸로 보입니다.
예.
뭐 노란 공 왼쪽으로 옆돌리기를 시도할 수 있고 비껴치기를 친다면은 오히려 짧게 포쿠션으로 시도할 수도 있어요. 지금 이 각도는. 어, 지금 회전이 많은 건 직접 가나요?
앞돌리기인가요?
비껴치기일 겁니다. 직접.
아, 네.
네.
비껴치기 직접 성공.
동점.
십이 대 십이 동점 됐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공 좀 까다롭고요.
더블 쿠션을 한번 밀어서 보여주나요?
그런 것 같습니다.
오! <laughs>
이야!
Good shot.
이야, 이게 더블 쿠션이 나오네요.
나머지 이 점.
와, 소름이 쫙 돋습니다.
지금은 네, 수구가 빨간 공을 피해간 것처럼 들어갔어요.
그러니까요.
네.
와, 저 앞으로.
여기서 한번 피했거든요. 여기서.
예, 이게 하...
<laughs>
와, 봐도 봐도 안 질리는 공인데요, 이건.
네.
아.